네, 저는 안내부에 있는 김종우 집사입니다. 네, 이 새벽을 깨우고 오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첫 번 저희 안내부를 만나게 되는데, 저희들이 밝은 모습으로 저들을 안내함으로써 이 특새에 오시는 첫 걸음이 밝고 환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오랫동안 사실상 새벽 기도를 못했습니다. 근데 이 기회를 통해서 예수님의 일곱 가지 명령을 목사님을 통해 주시는 말씀으로 따라하고 싶습니다. 부족하지만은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나의 길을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특새 기간 중 찬양팀을 맡게 된 서은범입니다. 어, 찬양하는 게 너무 좋아서 그래서 찬양팀 섬기게 된 거고요. 소감은 되게 영광스럽습니다. 아, 다음 세대하고 저희 딸들 어, 신앙생활 잘하게 또 빨리 교회 복귀해서 같이 예배드릴 수 있는 거, 그게 기도 제목입니다.
네, 음향 자막팀의 송성남이라고 합니다. 네, 자막 틀리지 않고 잘 하는 게 목표고요. 어, 예배를 통해서 은혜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청하일 다락방 지체님들이 예수님의 일곱 가지 명령에 어, 순종해서 아름다운 사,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 주차부 신달기입니다. 예, 우리 아름빛 교회 성도님들이 오고 가는 길을 주차하는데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주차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가족의 건강과 내 첫째로 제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제일 목, 목표입니다. 목적입니다.